열왕기상 19장 1절에서 8절 말씀까지인데 우리 7절 말씀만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열왕기상 19장 1절에서 8절 중에 우리 7절 말씀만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와의 천사가 또 다시 와서 어루만지며 이르되 일어나 먹으라, 네가 갈 길을 다 가지 못할까 하노라 하는지라. 아멘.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는 어떻게 됩니까? 될 수 있습니까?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누구를 영접하면 됩니까? 문 밖에 서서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나인 줄 알고 문을 열면 내가 너에게로 들어가 너와 더불어 먹고 마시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그리스도의 영 성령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영 성령이 우리 안에 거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 안에서 주인 되시겠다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우리 자신을 많이 바라볼 때가 많이 있습니다. 연약한 우리를 바라볼 때가 있다라는 거죠. 여러분, 고린도후서 4장 7절에서 15절에 보면은 우리가 질그릇이다, 유약도 바르지 않은 질그릇같이 깨어지고 흠집이 나기 쉬운 존재다라고 얘기하고 있죠. 여러분, 우리를 성령이 계시는 그곳이 바로 성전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3장 16절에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왜 그 성령이 우리 안에 거하셔야 된다는 것입니까? 여러분, 지금 우리나라에 무당들이 그렇게 많잖아요. 그 무당들이 그냥 공부해가지고 이런 사람들의 점을 쳐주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실질적으로 그 영, 사실은 뭐 장군신도 있고 저 뭐 처녀신도 있고 동자 무당도 있지만 종류는 많지만 하나의 아버지를 갖고 있죠. 누구냐? 영적인 이 사단, 다시 말해서 천사가 타락한 이 사단 흑암의 권세가 주인 노릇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니다니까 요한복음 8장 44절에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 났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 말이 무슨 말입니까? 인간이란 존재는 하나님을 떠나서부터 출생했다라는 얘기인 것입니다.
하나님을 떠나니 그것을 성경에서는 죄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떠나서는 절대로 운명 사주팔자의 문제를 해결할 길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래서 불신자들이 만들어 온 말 중에 운명이라는 말, 사주라는 말, 팔자라는 말은 도저히 내 인생을 바꿀 수가 없다는 얘기인 것입니다. 원래는 어떤 존재였는데요. 창세기 1장 27절 28절에 인간은 하나님을 닮고 하나님을 누리고 하나님을 드러내는 영적인 존재였다니까요. 마치 나무가 땅에 뿌리를 박혀 있을 때, 그죠? 물고기가 물에 있을 때 새가 하늘을 날도록 창조했던 것처럼 사람은 하나님을 누리고 하나님을 드러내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영적인 존재로 인간을 만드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인간이란 존재는 영적 존재예요. 개, 소, 돼지랑 조금 다른 영적인 존재인 것입니다. 영적인 존재라는 말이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을 알도록 창조됐다는 것입니다. 근데 지금 사람들은 하나님을 아는 것이 아니라 귀신을 더 잘 알고 있잖아요. 귀신의 가르침을 받고 있잖아요. 귀신의 역사를 보고 있잖아요. 귀신의 충만함을 보고 있잖아요. 여러분, 이 시대에 귀신의 충만함이 아닌 성령의 충만함, 성령의 충만함을 받는 우리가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자녀에게는 하나님이 준비하신 시간표가 반드시 있습니다. 그죠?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면은 그게 없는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의 자녀에게는 하나님이 준비하신 시간표가 반드시 있다. 개인과 후대를 살리는 시간표입니다. 그렇기에 큰 능력을 행하던 엘리야가 이 시간표를 모르다 보니 낙심하고 힘을 잃어버리고 극단적인 기도를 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내 시간표를 모른다. 하나님의 자녀가 하나님의 자녀에 대한 시간표를 모른다. 방황이 될 수밖에 없는 것이죠. 하나님의 시간표를 모르니 낙심할 수밖에 없고 힘을 잃어버릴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첫 번째로는 하나님은 나를 살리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살리기를 원하세요. 세상에 살아가며 온갖 일과 문제를 만납니다. 포기하지 않는 마음가짐도 필요하고 노력도 해야겠지만 하나님의 음성을 정확하게 들어야 될 줄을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를 시작할 때 하나님의 음성을 정확하게 들으며 나아가는 여러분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그렇게 하면 어떻게 하느냐? 하나님, 나에게 하나님의 음성을 정확하게 들을 수 있도록, 분별할 수 있도록 하나님 나에게 은혜를 주십시오 라고 기도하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 누구보다도 나를 살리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하나님 살아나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영력과 지력과 체력과 경제력과 인력을 하나님 부어주시기를 원하세요. 왜? 사랑하는 자녀이니까. 그죠? 사랑하는 자녀이기에 하나님은 영력, 지력, 체력, 경제력, 인력을 더하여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을 떠나 희망도 없고 답도 없는 나를 구원하시려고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셔서 복음을 듣게 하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살게 하셨습니다. 나를 살리신 하나님은 나의 가정과 가문과 후대도 살릴 것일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소원이 무엇이냐? 나를 향한 하나님의 시간표, 그것을 하나님은 알기를 원하세요. 여러분의 가장 중요한 그 시간표가 뭡니까? 그리스도의 깊이와 넓이와 높이를 아는 것. 그것을 체험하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로 말미암는 하나님의 영적인 능력이 여러분에게 각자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있어지는 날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시간표 반드시 있어요. 여러분이 알아듣는 시간표 반드시 있습니다. 못 알아들으니까, 딱 모르니까, 보이지 않으니까, 그죠? 안 믿어지는 거잖아요. 우리에게는 가장 하나님의 그 소원이며 하나님의 시간표가 어떤 날이냐? 내가 예수가 그리스도의 심을 고백하는 그 시간표가 하나님의 시간표랑 딱 맞는 시간표인 것입니다. 야, 오늘 내가 그리스도를 알게 됐어. 내가 오늘 그리스도의 비밀을 알게 됐어. 내가 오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했더니 하나님의 참 선지자의 그 일을 하시는 시간이었어 라고 아는 그것이 하나님을 향한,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시간표인 것입니다. 우리에게는 미래를 살리신 하나님의 시간표가 남아 있습니다. 우리가 이 복음을 조금만 알고 있으면, 우리가 이 복음을 누리고 있으면, 내가 이 예수가 그리스도 되심을 알고 있다고 한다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미래를 살릴 시간표를 보여주실 줄을 믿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하나님이 저 무당집에 가서 얘기를 들으라고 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자녀에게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에게 주십니다. 그 하나님의 말씀이 뭐냐? 바로 예수 그리스도인 것입니다. 오늘 그 하나님의 말씀, 언약, 그것을 붙잡고 있을 때에 하나님은 우리에게 장래와 그 미래를 살리는 시간표를 보게 하실 줄을 믿습니다. 여러분, 성급하지 마시라니까요. 성급하다 보면은 내 의견, 내 뜻이 더 먼저 앞서갈 때가 있더라고요.
사실은 내 의견, 내 판단, 내 결정 별로 필요 없는 거죠. 내 안에 계시는 주님이 우리 가정의 일들을, 내 개인의 일들을 모르시겠습니까? 모르다 보니까 노예되고 포로되고 속국되었다라는 생각, 포로되고 속국되었다라고 생각하는데 그곳에는 하나님의 역사가 반드시 있는 것입니다. 깨달으라고, 알으라고. 노예 상태 아니면, 포로 상태 아니면, 속국 상태가 아니면 모르니까 하나님이 일부러 노예로, 포로로, 속국으로 하나님이요 그 일들을, 복음의 일들을 진행하실 뿐만 아니라, 아, 내가 그렇게 돼보니 나중에 알게 되는 거죠. 아, 이곳이 바로 세계복음화의 장소구나. 하나님 세계복음화 하시라고 이 자리에 나를 부르셨구나 라는 것을 그제서야 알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곳에서도 역사하십니다. 극심한 핍박과 환난이 와서 실패하고 끝날 줄 알았지만 하나님은 그 일을 통해서 선교의 문을 여시고 제자를 세우셨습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하나님의 자녀에게 주의 천사를 보내사 힘을 주시며 하나님의 음성을 들려주십니다. 여러분, 오늘 그날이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여러분, 오늘 그날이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오늘 주의 천사들이 이미 앞서서 그 불같은 바람과 같은 능력 있는 주의 천사들을 보내사 하나님의 음성을 들려주는, 하나님의 음성을 알아듣게 되는, 우리의 귀가 귀머거리가 아니라, 우리의 눈이 눈먼 자가 아니라, 우리의 입이 닫혀져 있는 입이 아니라 주의 음성을 듣게 되는, 하나님의 위에서부터 주시는 힘을 얻게 되는 그 시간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나라의 보좌의 권세로 함께 하시고 지금도 시공간을 초월해서 역사하시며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천사를 보내 일하십니다. 여러분, 오늘 가장 필요한 것이 제가 쭉 얘기했잖아요. 하나님 나라의 보좌의 권세, 시공간을 초월하는 역사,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주의 천사들을 보내신다. 요거를 내 것으로 만든 것입니다. 이것을 내 현장에 어떻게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지, 시공간을 초월하시는지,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주의 천사를 어떻게 보내시는지를 여러분이 경험해야 돼요. 여러분 개인에게 아 그래 오늘 그 얘기를 들었다 하고 지나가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의 것으로, 제 것을 가지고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의 것으로 딱 알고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 그거 안 되잖아요.
보좌의 권세, 시공간을 초월하는 역사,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주의 천사를 보내시는데 하나님은 이 시대에 엘리야에게 약속하신 7,000명의 제자와 도단성 운동을 준비하셨는데 숨겨진 제자를 찾고 그들과 함께 세계복음화의 시대를 변화시켜가는 일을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 중요한 것을 얘기한 것은 하나님은 나를 살리기를 원하실 뿐만 아니라 우리에게 미래를 살릴 시간표를 남겨주셨다. 시간표가 남아있다 라는 것입니다. 오늘 그 어떤 사람이 찾을 수 있냐? 기도하는 사람이 그걸 찾을 수 있는 것입니다. 기도하는 사람만이 보좌의 권세, 시공간을 초월한 역사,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주의 천사들을 보내신다는 사실을 여러분 오늘 확인하고 증인되어지는 그 축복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이 시대에 엘리야에게 보내 약속하신 7,000명의 제자와 도단성을 준비하셨는데 숨겨진 제자를 찾고 그들과 함께 복음으로 시대를 변화시키기를 원하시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영적으로 죽은 나를 복음으로 살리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이제 시대 살리는 하나님의 시간표에 서게, 하나님의 시간표를 보게 하시고 서게 하시고 달려가는 우리가 되도록 성령으로 역사해 주옵소서. 모든 것 주님께 감사를 드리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